지나오던 그 팀들이 차에다 여권을 놔두고 잠깐 내렸는데 도둑놈들이 그 창문을 다 부수고 여권을 다 훔쳐가 버렸어요. 그래서 그쪽 팀이 좀 어려움을 좀 당해왔습니다. 한 번은 한 10여 년 전에 이제 미국 AUC를 가는데 사역하다 보니까 비행기 시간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항에 갔는데 이미 비행기는 출발했고 거기에 목사님 나오고 이제 두 명이 팀 짜가지고 남겼는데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이미 출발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항공 직원한테 우리 항공기 시간을 놓쳤는데 좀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알래스카로 가십시오. 그래, 알래스카. 이 시애틀에서 알래스카 가려면 차라리 한국으로 오지. 알래스카 왜 가라가냐고 그랬더니 가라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우리 대한항공하고 알래스카 항공하고 이렇게 자매결연처럼 맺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알래스카 항공사로 가면 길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알래스카 항공사로 갔더니 이미 한국 오는 비행기는 없고 시애틀에서 LA 가는 국내선 있는데 딱 보니까 이제 미국 사람들만 타는 국내선인데 항공 티켓이 딱 두 장이 자리가 딱 비었어요. 그래서 미국 사람 그 큰 등치 속에 우리 동양 사람이 둘 끼어가지고 이제 그 시애틀에서 LA로 왔어요. 그래서 선교사님 전화했더니 바로 나오셔가지고 그 다음날 왔습니다. 또 어떤 목사님은 이 러시아에서 사역을 하고 이제 비행기를 딱 탑승했습니다. 선교사님이 잘 가시라고 인사를 하고 이제 비행기가 가서 출항했어요. 이제 선교사님이 모셔다 드리고 이제 차를 가지고 집에 가는데 막 천둥이 치고 번개치고 막 폭우가 쏟아지니까 비행기가 가다가 다시 회항 올 것이다 하고 이제 다시 가서 이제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 목사님은 항공기가 이제 폭우 때문에 돌아온다는 걸 회항한다는 걸 기대방송을 했는데 러시아 말을 못 알아듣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러시아에서 출발해가지고 이미 역 온 줄 알고 비행기에서 내려서 탈탈 걸어오니까 그 선교사님이 마중 나오려고 딱 보니까 보더니 아니 자네가 나보다 어떻게 먼저 빨리 여기를 와 있어 그러더라고요.
별일이 다 있습니다. 한 번은 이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에서 이집트로 넘어가는 국경 검문소 통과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가방, 짐, 이제 여권 다 챙기는데 하필 목사님 한 분이 여권을 분실해 버린 거예요. 그 한 사람 놔두고 갈 수도 없고 그 사람 때문에 돌아올 수도 없고 한 시간 동안 하여튼 가방부터 하여튼 몇 번 뒤졌어요. 한 몇 시간 동안 국경에서 땀 흘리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나중에 이분이 땀 닦으려고 모자를 탁 여는데 모자에서 툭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이제 너무 여권을 잘 보관한다고 <laughs> 모자에서 넣어가지고 딱 쓴 겁니다. 제가 한 번은 또 대만에서 어려운 일 당했는데 공항에 딱 도착시켜놓고 이제 선교사가 갔거든요. 가가지고 이 티켓을 딱 꺼냈는데 이게 없어져 버렸어요. 중국말은 못하지, 한국 사람은 없지, 뭐 믿는 것이라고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지. 얼마나 집중기도 했겠습니까? 아주 집중기도 하는데 어떤 사람이 싹 지나가는데 한국말이 딱 들려. 딱 잡아서 물어보니까 한국 교포. 연락했더니 선교사가 바로 오셨더라고. 그래가지고 티켓 발급받아가지고 이제 비행기에 딱 들어가니까 문 닫기 2분 전. 제일 나중에 내가 들어가니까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박수로 막 환영하더라고요. <laughs> 나 때문에 못 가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게 선교 여정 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사건들입니다. 가다가 여권 분실하기도 하고 티켓을 또 잃어버리기도 하고 또 많은 그 현지 선교사들이 못 들어오게 막 문을 막기도 하고. 그러나 복음의 여정은 절대로 막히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현지 선교사들이 얼마나 집요하게 방해 공격하는지 몰라요. 막 공격하라고. 한국에서 지금 모든 교단이 다락방 이단이라고 정지했는데 그 사람들 받아들여가지고 이 집회를 하면 되느냐 말이지. 그러니까 그 대통령이 뭐라고 하냐면 선교사들 불러다 놓고 당신들이 우리나라에 벌써 수십 년 전부터 왔는데 당신들 통해서 우리가 복음 들은 적이 없다. 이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는 복음을 들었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검증해 보니까 분명히 이 복음이 맞다. 그러니까 아주 강력하게 나가니까 잘못하면 그 선교사들 추방당하게 생겼어요. 추방당하게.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이번에도 호주 가면서 많은 걸 느꼈어요. 이 선교사들은 몇몇 사역 빼는 분을 빼놓고는 한 20, 30년 동안 선교하면서 힘이 그냥 다 빠져버렸어요. 안 된다는 불신앙이 딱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선교사들끼리 막 갈등이 일어나고. 그런데 그 사이에 정말 복음이 확실하고 전문성 있는 렘넌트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게 우리 희망입니다. 이번에도 보니까 거기 해륜 유치원 아시잖아요. 부산대에 입학해가지고 선교사 꿈꾸고 있던 아이가 신입생 환영회라는데 겨울에 눈이 쌓여가지고 무너져가지고 죽었잖아요. 그 2억을 이제 보상금 탄 가지고 우리 아이가 선교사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선교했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 아이 이름을 따가지고 유치원 지었는데 그게 해륜 유치원입니다. 얘들 올라가면 또 학교에 있어야죠. 그런데 소가 장로가 초등학교 지어주고 이번에 중고등학교 또 지금 지어졌어요. 우리 어디다가 집중해야 하는지, 산업인들이 왜 돈을 벌어야 되는지, 우리가 언약을 딱 잡으면 하나님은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언약의 여정. 불신자도 불신자 멸망의 여정 걸어가고 있어요. 우리는 언약의 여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서밋 준비해야 돼요. 서밋. 디모데후서 1장 4절 5절. 뭐가 나옵니까? 내가 네 눈물을 봤다 했어요. 우리의 참된 눈물이 있어야 됩니다. 복음이 끊어진 시대를 보면서, 교회가 문 닫는 것을 보면서 참된 눈물이 있어야 돼요. 디모데후서 2장 1절 7절, 여기서 참된 비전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3장 1절 7절, 11절 17절, 이 현장을 보면서 말씀을 가지고 현장을 살려야 돼요. 언제든지 말씀이 끊어진 시대와 교회를 보세요. 이번에 호주교회도 그냥 인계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에요. 신학교에 학생이 없어요. 돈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빼놓고 다 있는 거예요, 다 거기. 신학생이 없으니까 후임자가 없어요. 그러니 할 수 없이 인계한 거예요. 근데 이정신 선교사 말 들어보니까 교회를 인계하면서 이제 면접을 받대, 면접을. 그쪽에 있는 교회 목사 장로들도 자기 교단 본부에서 나오는 그 목사님 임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딱 질문하더래. 구원은 어떻게 받는다고 생각하냐? 그러니까 이번에 우리 선교사가 구원은 공로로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음으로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딱 쳐다보더니 이단은 아니구만 그러더니. <laughs> 말씀으로 살려야 돼요. 말씀 준비해야 돼요.
또 4장 1절 22절. 이 언약을 잡고 전도자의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는 서밋으로 세우는 겁니다. 자, 전도자의 스케줄. 그 렘넌트들은 성인식을 하잖아요. 성인식. 13살에 성인식을 하는데 성인식 할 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오경을 암송하는 걸 테스트합니다. 이 유대인들은 어릴 때부터 매일 이 모세 오경을 암송을 해요. 어머니가 애들 데리고 잘 때 성경 읽고 위인 이야기 해주고 기도해주고. 그러니까 거의 다 13살 때 성인식 할 때쯤 되면 전부 다 모세 오경을 암송합니다. 그리고 모세 오경. 그리고 이제 사명식. 이때는 이제 전문성을 확인해, 전문성. 우리 렘넌트를 키워야 돼요. 이 전문성 가지면 성공하게 돼 있잖아요. 전에 그 지금도 한 말이 지금 서경선 장로가 그러대. 우리 장로님이 이제 오장로가 이제 사업을 크게 이렇게 하셨다 하니까 그 변성욱 장로 하는 말이 그 오장로는 성공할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 자격이 있대. 왜 그러냐 했더니 옛날에도 직장 근무하면 다른 사람은 그 시간에 그 일 하느라고 바쁜데 오장로 일찍 일을 다 끝내버리고 다른 공부하고 있다는 거예요. 빨리 일 끝내버리고 다른 공부하고 있다. 그 오장로는 그분은 성공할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전문성입니다. 전문성. 전문성. 그리고 이 파송 받을 때는 이미 이 전문인으로 딱 서야 돼요. 그래서 이 서밋 준비를 하도록 구체적으로 가르쳐야 돼요. 우리 그 성서 자녀들 언어가 지금 몇 개 국어가 유창하게 하고 다 전문성 있는데 정체성 모르니까 뭐 이 선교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 얼마나 갈등 겪는지 몰라요. 어떤 아이는 보니까 이 구글링 어디서 대학 다녔는데 바로 스코디가 바로 뛰어난 인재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정체성을 모르니까 계속 흔들리는 거예요. 네가 사업하고 직장 다니는 것은 그건 불신자도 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시대 복음 가지고 재앙 막고 영적 문제 해결하는 길은 렘넌트 네가 아니면 못하는 거란 말이죠. 확실한 정체성 붙들어야 돼요. 우리 렘넌트 어릴 때부터 복음 가지고 있는 애들 잘 보셔야 됩니다. 렘넌트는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렘넌트 스케줄을 잡아줘야 돼요. 스케줄. 그러면 내용은 어떻게 하면 되냐? 이 커버넌트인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복음의 흐름 정확히 알게 해야 돼요. 역사와 교회사와 성경 보면은 복음이 무너질 때 이 땅에 재앙이 오는데 복음이 회복되면서 모든 것이 회복돼 가요. 복음의 흐름. 지금 이 지역의 세계 복음이 어느 정도 증거됐냐? 그 복음 흐름 보면 돼요. 그러면서 V 시대 흐름 보세요. 지금 모든 것이 발전하잖아요. 그런데 복음만 없어져. 그러니 정신병, 우울증, 공황증 심각하잖아요. 뭐 자살, 뭐 중독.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 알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복음의 흐름을 알고 시대를 볼 때 거기서 이제 정확한 미션이 나온 겁니다. 꿈, 이게 나오는 거예요. 내가 사업을 하고 학업을 하는 이유가 나오잖아요. 꿈. 우리는 시흥 살릴 500지교회 5,000여자 세우고 가야 돼. 그러면서 앞으로 일어날 것을 생각하면서 이 말씀과 기도의 흐름 속에 이걸 딱 보셔야 돼요. 복음 가진 렘넌트 미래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 안에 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가를 했습니다. 우리 렘넌트를 하나님께서는 왕 앞에 세우는 거예요. 왕 앞에. 지금 뉴질랜드에 있는 김동구 선교사 몇 년 전만 해도 그 선교사들이 굉장히 무시했어요. 첫째는 나이가 어리고 또 목사 안수받은 지 얼마 안 돼요.
그래 신발하면 왕따 비슷하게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해서 오세아니아 15개 나라 전체 문을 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사들이 하나님께서는 그 연약한 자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제 선교사님이 고백을 해. 우리 렘넌트들을 하나님은 왕 앞에 세운다 이 말이야. 그래서 모든 걸 작품으로. 1일 3작으로 그랬죠. 1일 3작. 여러분이 생각나는 거, 또 떠오르는 성구, 또 그림, 이거 다 기수첩에 메모로 남겨있어요. 메모로. 이게 나중에 인생 작품이 됩니다. 전에 그 저쪽 교회에 있을 때 1층에가 정육점이었는데 그 불이 나가지고 그 다른 데로 이사를 갔어요. 근데 거기 있을 때 이분이 정육점 사장인데 시인이야. 시에 등단했는데 시집을 두 권을 주대요. 그래 한번 물어봤어요. 사장님, 언제 시상이 떠오릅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참 편안하고 행복할 때는 절대 시상 안 떠오릅니다. 언제 떠오르냐 그러니까 약속 시간은 다 돼 있는데 차가 막히고 그냥 다 답답할 때, 이럴 때 딱 떠오르네. 이럴 때. 그러니까 막 답답하고 막 화가 나고 막 갈등이 있고 막 문제 부딪히고 그때 시상이 떠오르는 시상. 그게 뭡니까? 창세기 3장 아닙니까 지금? 그걸 가지고 작품 만드는데 그걸 가지고 또 쳐다봐요. 우리는 그것이 아니고 이 안에서 나오는 작품이 나와야 돼요. 내용. 그럼 서밋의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전도자의 삶 62가지인데 키가 뭐죠? 사도행전 1장 1절 그리스도. 오직입니다. 1장 3절 오직 하나님 나라. 1장 8절 오직 그리스도. 이게 지금 24시가 돼야 돼요. 그리스도 24시 되면 돼요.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24시만 해버리면 사실은 끝입니다. 하루에 23시간 59분은 계속 360일 하고 하루에 1분 이거 하는 거죠. 근데 1분만 해도 역사 일어나요. 그리스도니까. 그런데 그 1분도 안 해. 오늘부터 이제 딱 바꾸셔야 돼요. 틀 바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노바디라고 그러죠. 그 바누아투 누가 갈 수 있겠습니까? 10, 20개 나라 그 서밋을 어떻게 불러 모아겠습니까? 아무도 갈 수 없는 그곳 하나님은 가게 하셔요. 아무도 줄 수 없는 답 주게 돼요. 아무도 할 수 없는 그 일 하겠어요. 그래서 이 렘넌트의 서밋 여정입니다. 렘넌트 서밋 여정. 우리 산업인은 산업을 가지고 서밋 여정을 걸어가셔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은 학업을 가지고 여정 걸어가야 돼요. 우리 전문인들은 그 전문성을 가지고 이걸 걸어가야 돼요. 이걸 한마디로 하면 이 삼온으로 하세요. 삼온으로. 틀림없이 삼온을 안 하면 자기 생각대로 움직입니다. 사람 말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내 생각 따라 움직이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 따라 가길 바랍니다. 내 계획 따라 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계획 따라 가야 돼요. 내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 목표. 이걸 이루는 것이 삼온이에요. 삼온. 예, 다윗하고 사울하고 다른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블레셋 해양민족이라 날 와서 괴롭히잖아요. 근데 사울은 이걸 안 했어. 그러니까 지멋대로 하는 겁니다. 블레셋은 쳐들어오지, 사무엘은 지금 아직 안 오지. 그러니까 자기가 양을 잡아서 피를 뿌리고 자기가 제사 지내버렸어. 근데 다윗은 블레셋이 쳐들어올 때 자세 보세요. 하나님, 내가 블레셋을 싸우러 가야겠습니까? 안 가야 되겠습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의 절대주권 가지고 물어보기 시작해요. 다윗은 수많은 전쟁했는데 한 번도 피한 적이 없어요. 삼온을 안 하면 내 생각 따라 가게 된다는 사실 알겠습니까? 삼온을 놓치면 내 계획 따라 움직인다는 사실. 삼온을 놓치면 하나님의 방향이 아니라 내 목표, 내 방향 따라 움직이게 돼 있어요. 이 삼온을 가지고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삼온을 속에서 복음의 흐름을 보세요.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 삼온을 가지고 이 시대를 보세요. 삼온을 가지고 우리의 학업과 사업을 보세요.
삼오늘 속에서 지금 주시는 말씀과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기도 제목을 찾는 거예요. 삼오늘 가지고 삼오늘을 하면서 일을 섭리하겠어요. 작품이 뭐 거창한 게 아닙니다. 이 다윗 같은 경우는 늘 돌 던지는 솜씨, 이거 가지고 골리앗 꺾었잖아요. 늘 찬양하는 그거 가지고 사울왕에 붙었던 악신을 쫓아버린 거예요. 늘 쓰던 시 그거 가지고 생명을 살리잖아요. 평상시만 돼요. 이게 이제 뭐냐면 138, 이게 14 집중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러면 24가 돼요. 이때부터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는 하나님 나라 25와 영원. 이게 237로 연결됩니다. 이번에 이제 메시지 중요한 걸 줬는데 그 지렛대란 말 나왔잖아요. 큰 물건을 지렛대 하나로 다 움직이잖아요. 지금은 뭐 기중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장비가 있는데 수천 년 전에 피라미드를 쌓고 성인을 칠 때 기계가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이거 하나예요, 이거. 이거 하나로 어마어마한 건축물을 세운 거예요. 이거 하나 하나 가지고 큰 돌도 움직이는 거예요. 쉬운 말로 말하면 이 그리스도라는 지렛대는 우주를 움직이는 겁니다. 이 지렛대는 세상을 움직이는 지렛대란 말이죠. 이걸 누리는 길이 삼오늘이에요, 삼오늘. 계속 우리가 염려하고 세상 생각하고 내 생각하잖아요. 그럼 그 생각이 어디로 연결되는 줄 압니까? 사단으로, 지옥으로 연결돼요. 그런데 삼오늘 계속 하고 있으면 우리 생각이 보좌로, 능력으로, 축복으로 연결되게 돼 있어요. 한 주 동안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한번. 하나님, 우리 학업, 산업, 일을 가지고 삼오늘 속에서 서밋을 향한 언약의 여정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지금도 살아계시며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학업과 산업과 기능을 가지고 삼오늘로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무도 할 수 없는 그 일, 아무도 줄 수 없는 답, 아무도 갈 수 없는 그 현장에서 증인으로 당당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왕 앞에 세울 줄 믿습니다. 복음의 흐름 속에서 시대를 보게 하시고 확실한 꿈을 가지고 말씀과 기도를 붙잡고 나가게 도와주셔서 모든 사람에게 남길 수 있는 인생 작품이 남겨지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스도는 세상을 움직이는 지렛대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 누리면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이 보좌를 움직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움직이고 천국을 움직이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축복의 주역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오력으로 충만케 하시고 시흥살리 500주기 5,000제자 호주 선교 237 살리는 렘넌트 서밋들이 일어나게 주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성도 산업에 복음경제, 빛의 경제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